사랑해, 몇 시부터?
너무 너무 잘하는데 애들이 실력이 어떻게 해요, 애들? 너무 너무 잘한다고 저희 애들이 근처에 대한 나이가 근처들이 너무 얘기하고 나이도 너무 좋아요. 그거 1학년에 보면 진짜 제일 반팀이 이겨야 돼. 연습 경기 막 자주 하시죠?
예율아, 너 깜둥이 되겠다. 아니, 내가 찍게. 와, 사진 찍는다. 얘들아, 빨리 가서 사진 같이 찍어. 우리도 안.
얘들아, 한번 찍어주면 좋겠다. 내가 영상
전후반 있대요.
화이팅! 아, 월드컵이 이겼.
야, 너네 멋있다, 진짜.
여기 그 뒤에 빠져나가잖아. 그렇지! 있다. 여기! 그렇지! 좀 더 앞쪽에다 줬어야지. 잘했어, 잘했어.
우리 공, 우리 공.
송민규. 송민규랑 공좀.
어? 우리 공 아니었어? 우리 공이야, 우리 공.
내려, 우리 거 아니래. 빨리 내려.
함시원 던져.
던지라고, 던지라고.
우리 공이야.
다리 뛰지 말고.
다리 붙여. 아이고.
시원, 빨리 가.
아,
감독님 안 들리시나봐.
준서가 나가라.
승부차기 되면 어떡하지?
빨리 던져.
다리
뛰면 안 돼. 시원아, 사람. 시원,
다리 붙여.
도현이
시원아, 다리 붙여!
멀리 안 던져도 돼. 그렇지.
연결.
어.
야.
그렇지. 어우. 야, 몸싸움 좋다.
빨리 빨리 벌려. 헤이, 또. 위험해, 지우가 사이드로 돼. 시원아, 쫓아가야지. 쫓아가.
그렇지.
말해라, 겹친다.
나도.
아웃, 아웃, 아웃.
자, 월드컵 급하게 하지 마. 천천히 건우 봐,
시원. 집중해.
덥지?
은기 봐.
어른들 뒤에 그늘에 딱 숨어 있어.
그늘 숨어. 한 번에.
아이. 월! 해라, 준성이.
시원아, 뭐해, 붙어야지. 붙어야지.
유찬아, 공을 봐. 재범아, 너보다 빠른 친구 없는데 왜 자꾸 차. 속도 살려봐. 넘기지 마.
됐다.
핸들.
도현.
길게.
한 번에. 누가 너가 그렇게 가주면 걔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알겠어?
근데 유찬이랑 준성이 왜 붙어 있는 거야?
저 라인 붙여, 은기.
이게 라인, 라인. 아웃.
다시 가, 천이.
집중해, 재범아.
이게 가만히 있다가 라인 딱 타.
주한!
라인 타.
주한!
아웃.
또, 이렇게 가는 거야, 원래.
계속 이렇게 전진해.
빨리 줘.
집중해.
가, 뛰어. 그렇지, 시원. 좋다, 좋다.
패스! 앞으로, 앞으로! 시원아, 붙어야 돼! 아이고야.
그렇지.
해.
도현아, 왜 가만히 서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알았어, 없어, 없어.
은기 앞으로 가고, 은기 앞으로 가.
천이 올라와서 쳐줘. 은기야, 반대쪽으로 가봐.
찬이가 차, 찬이.
은기 봐. 하나, 은기 봐. 은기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
사람! 사람!
그렇지! 됐어! 아.
사람!
오! 오! 좋았어.
은기!
시원! 왜 파울이야, 이게?
은기 슛!
너가!
왜 파울해, 이거를?
재은기, 네가 하라고!
은기야, 슛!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은기야! 은기, 슛! 은기야, 니가 차! 아. 감아차려고 하지 말고!
재민재! 재민재! 자리 안 지켜! 함시원! 함시원! 집중 안 하지?
나이스. 도현이 차. 그렇지. 달려. 뚫어. 그렇지. 달려. 옷 잡았어, 옷.
괜찮아, 괜찮아, 은기야. 수비 안 해도 돼. 천천히. 도현이 잘하고 있어.
혼자 붙어야지. 붙어.
먼저 붙어. 한 번.
오.
서현이 가요.
아유.
들어, 은기야.
은기야, 붙어.
놓쳤어. 가, 가.
그러니까 잡아 당기는데.
한 번 더.
은기 슛. 은기야.
은기야. 앞으로 가, 앞으로. 됐어, 됐어, 됐어. 아니, 네가 해, 네가.
가마차지 말고, 은기야.
더 뒤로, 더 뒤로, 은기야. 우리 전에 여기서 놓쳤어. 집중해.
은기 가마차지 말고 그냥 차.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내려와.
집중해서 봐야지, 얘들아.
시원아 바싹 붙어야 돼.
가, 은기야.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기다려.
됐어, 은기 뛰지 마. 은기 쉬어.
가자, 이제. 그렇지, 잘라.
은기 쉬어, 쉬어, 쉬어. 숨, 숨.
언제 아웃이에요?
은기 호흡.
수름!
은기 호흡. 괜찮아, 호흡. 왜? 괜찮아.
시원아, 해야 돼. 유찬아, 저기 와서 등져줘야지. 아유. 아니. 가야지, 유찬아. 유찬아, 준성이가 거기 있는데 왜 준성이 대로 가? 가운데 비어있잖아. 골 받는 대로 가야지.
다 있다.
승우야, 빨리 내려. 더 뒤로 내려야지, 더 뒤로. 뺏기면 안 된다. 승우야, 빨리 내려와.
한 번에.
유찬! 아이고야, 유찬이.
좋아, 좋아, 서현이 좋아. 도현이 이쪽으로 와. 이장이 여기 있어.
아웃.
시원! 똑바로 이제 파울이야, 지금 방금.
은기 가만히 있다 움직여.
내려놔, 서준아, 내려놔. 넌 아니야. 내려놔.
넘기면 안 돼. 가져가놓고 연결. 빨리 빨리. 준성! 볼 봐야지, 준성아. 아. 승우, 준성! 그대로 나가. 승우, 오른쪽. 준성. 자, 유찬! 나와. 준성 나와.
함시원 조금만 더 너네 지금 자꾸 반대 쳐다봐.
빨리 올려와.
잘라. 그렇지. 뒤에, 뒤에, 뒤에. 나와. 아유, 뒤에.
아, 몸으로 넣어라. 헤이!
은기야, 넘어갔다.
그렇지.
그렇지. 은기 뛰어.
버려.
됐어.
가자.
아. 와, 팔.
좋아, 좋아.
이거 너무. 우리 아들 죽겠다.
은기야, 골키퍼 보고 강하게 가, 그냥.
우리 아무도 없.
들어가.
김도현 들어가, 김도현.
도현이만, 도현이만 가, 도현이만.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골대 앞에. 해.
은기 세게 차.
에이, 올려, 빨리 올려, 빨리 쳐, 치고 나가, 재범아, 치고 나가. 스피드 살려.
한 번에.
아유.
한 번 더.
돌아서 해봐.
은기 뛰어. 바로 달려.
도현아, 올라가자, 올라가자.
어? 아웃. 네?
좋아, 좋아, 좋아.
네. 네.
도현아, 골대 앞으로 가. 골대 앞에. 골대 앞으로 가! 도현아, 골대 앞으로 가. 김도현, 골대 앞으로.
아, 여기서 도현이가 넣으면 레전드. 화이팅, 도현! 아, 좀.
은기야. 뛰면 안 돼. 따라서.
좋아. 아이.
도현이가, 도현이가. 도현. 도현이가 해. 힘 조절이 안 돼.
이렇게 나가는
받아, 받아. 에이, 빨리, 에이. 아니야, 봐야 돼.
도현 이쪽.
여기 김포
여기 봐, 이거. 쫓아.
난 이렇게까지 안 해. 난
도현.
전반 끝.